와, 호박이 이렇게 많이 달려. 그리고 여러분, 이런 어미순 절대로 자르지 마십시오. 이게 풀을 이렇게 딱 붙잡고 이렇게 지지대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굳이 그거 잘라줄 필요 없습니다. 유튜브에서 지금 전부 다 이걸 자르라고 하는데 아주 잘못된 겁니다. 이렇게 붙잡고 있어서 이게 쭉 뻗어나갈 수 있고, 이렇게 호박이 마디마디 지금 열리고 있어요. 절대 건드리지 맙시다. 여기도 호박이 이렇게 잘 됐습니다. 유튜브에서 하는 말 전부 믿지 마세요. 이게 이렇게 지지대 역할을 하니까 얼마나 튼튼하고 좋습니까? 이파리도 파릇파릇하고 이쪽도 지, 지지하고 있죠. 땅이 넓은 데서는 굳이 어미순 자른다거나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방임해서 키우십시오. 편안하게. 그래야 나중에 호박도 많이 달리고 좋습니다. 마디마디 달리고 있어요. 뭐 아들 줄기 두 개만 키워라 뭐 그러는데 그거 다 뻥입니다. 뻥. 그냥 마음대로 키우세요. 이야, 호박 곱다. 정신 없습니다. 지금 벌이 들어가서 안 나옵니다. 호박이 이렇게 많이 달립니다. 굳이 이걸 뭘 잘라라 왜 그렇게 하냐고. 잘못된 거지.